빠세 빠세. 예. 옛날에 나한테 한 번 걸린 사람이 있어. 고민 상담을 하다가 저때 무슨 고민을 했냐면, 방송으로는 나한테 뭐라고 이제 고민 상담을 했냐면, 아빠가 술만 취하면은 저를 때리고 뭐 아빠가 저를 뭐 강간을 하고 뭐 별의별 고민 상담을 했었어. 그래 내가 그거에 대해서 막 고민 상담하고 그 사람이 나한테 이제 카톡까지 와가지고 그 후에 또 이제 고민 상담을 했단 말이야. 근데 이제 뭐 아빠가 자기를 맨날 이렇게 폭행을 한대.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방송 끄고도 그 사람이랑 내가 보이스톡을 해가지고 고민 상담을 들어주고 그랬어. 그래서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뭐 이제 고민 상담을 진짜 막 들어주고 그 사람이 막 우는 거야. 이제 나랑 보이스톡을 하는데. 그래가지고 울지 말라고 울지 말라고 내가 뭐 이제 달래주고 1시간 정도 통화를 했어. 근데 나는 인스타 DM을 맨날 맨날 보는 스타일이 아니야. 이제 한 번에 몰아보는 스타일이야. 그래서 거기서 이제 답장을 할 거는 답장을 하고 안 해도 될 거는 안 해도 되고 내가 이제 그냥 거른단 말이야. 왜냐면 맨날 이렇게 답장을 못 해주니까. 근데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이 만약에 무지개 사진이라고 쳐. 근데 인스타에 이렇게 쪽지를 읽는데 똑같은 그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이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그거를 클릭을 했어. 클릭을 했는데 나한테 이제 뭐 꽃자님 안녕하세요. 뭐 오늘 립 제품 쓴 거는 어떤 거였는지 뭐 알려주시면 안 돼요. 그리고 막 수십 개를 보내놨더라고. 근데 아빠한테 이제 폭행을 당하고 나한테 막 이렇게 그런 사람이라 그랬어. 인스타 피드를 띵 하고 눌렀는데 가족끼리 이렇게 뭐 모임을 해가지고 밥을 먹는 그런 사진을 올렸더라고. 근데 절대 맞는 그럴 만한 그런 집안이 아니야. 그러니까 아빠가 뭐 자기한테 이제 딸내미한테 뭐 선물도 해주고 뭐 그 딸내미가 아빠한테 뭐 이렇게 뭐 부모님 날에 뭐 해가지고 이렇게 돈봉투에다가 또 선물해주고. 그러니까 전화로는 뭐 얘기만 들어보면 아빠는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야. 아빠가 맨날 술만 먹으면 자기를 강간을 하고 엄마도 뭐 강간을 하고 자기랑 엄마를 옆에 눕혀놓고 서로 번갈아 가면서 강간을 한다는 거야. 그러니까 얘 그거를 들으면 얼마나 culture shock니. 아빠가 술만 먹으면은 자기 옆에 눕혀놓고 바로 옆에 엄마를 눕혀놓고 옷 다 벗겨놓고 엄마랑 딸을 번갈아 가면서 강간을 한다는데 얘 그거를 듣기만 하면 얼마나 얘 소름 끼치고 진짜 이건 뉴스에 나올 상황이에요. 뉴스에 나올 상황. 근데 인스타 프로필이랑 똑같아가지고 인스타 프로필 눌러보니까 엄마랑 아빠랑 무슨 효도 관광 가고 뭐 같이 뭐 등산 가고 말이 되냐고. 그래가지고 내가 그분한테 내가 이제 DM을 보냈지. 어머, 카카오톡으로는 아버지가 술만 먹으면 어머니랑 아버지랑 눕혀놓고 강간을 한다는데 인스타 보니까 되게 가족이 화목한 것 같네요. 그랬더니 아니에요. 이거는 저희 아버지가 올리라 그래서 화목한 가족을 보여주기 위해 올린 거라면서. 말이 되냐고. 아니 저런 약간 삼류 소설 같은 경우는 어디서 저렇게 구해오는 거예요?